그런 장난적인 눈빛을 주지 말라고 진심적으로다가 페스카도르 포인트고요. 페스카도르는 어, 스테인말로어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원래 어부가 있어야 되는데 어부가 지금 없네요. 쪽에는 여은 수심에 정상호들 많이 있고 거기에 리프피시안카스들 다리 보이는 모습이 있분께 네. <laughs> 죄송합니다. 둘 들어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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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랑 본진이 누나랑, 누나랑 본진이? 본진이 누나 <웃음> 누나 누나, <웃음> 누나. <웃음> 모알보알 포인트 중 유명한 페스카도르. 그곳의 해골동굴이에요. 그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마와 눈, 코. 이번에는 수직 동굴입니다. 앞으로가 아니라 위로 핀을 차면서 올라갑니다. 명당자리 잡고 계시는 가이드 강사님. 저는 더 올라가 보기로 했어요. 모양이 참 특이합니다. 더는 못갈것 같네요. 내려가는 길에 강산과 마캠 진짜 명당 자리 많네요. 이제는 거꾸로 턴에서 내려갑니다. 하강하는 거죠. 구악치들이 마치 수직동굴 입구의 수문장인 것 같네요. 너무나도 흥미로운 탐험이었습니다. 이제는 신시드님 턴. 혼자 가서 가이드 강사님을 에스코트하고 나오기로 했거든요. 시간 주봉이가 멋지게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정갱이 사이를 지나는 거북이 지선 어디를 저리 열심히 가는 거죠 그리고 서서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네요. 다들 짐작하시나요 동네 꼬마들이 자기 배인 양 올라 타서 멋지게 점프를 해주네요. 정갱이대로 가득한 바닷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모인 사리팀. 이번에는 모두 사이드마운트 다이버만 모였네요. 기차놀이를 즐기며 흐린시하지만 재미나게 다이빙합니다. 멋지게 영상 담아주신 가이드 강사님 감사합니다. 신나게 놀았나요? 머리끈이 없어졌네요 내친김에 지선이의 면사포개 이거 한번 꼭 해보고 싶었나봐요 머리를 풀어헤치니까 약간 척키의 신부 비주얼이네요 낮은 수신부터 정갱이대를 만날 수 있었던 이곳은 준다이부앞 바다였어요. <웃음> <웃음> 돌아보면서 엉덩이로 못 <laughs> 가는다고. <고깔를 잡고> 내려간다고 막아. <laughs> 아니, 그, 면사고 여기, 잡, 여기 적당에 끼고, 랜턴 들고, 부케 들고, 이러고, 이러고 올라가. 그니까 내가 손이 막 아무것도 이풀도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 그이니다 아우 더 이상 못 가겠다. 해서 오빠한테 내려가라는 시도를 엄두 이렇게 던들 내려. 어떻게 알았어? 나더 이상 안 가고 싶다는 거? 몸몸으로 표현됐어. 아... 안 갈래, 안 갈래. 앞으로 안 뛰냐? <laughs> 아니 진짜 막 여기 찌고 저기 찌고 막 뭐, 짜증나. 손을 못 써. 이거 손해. 일단 면세품 걸리면 내 면세품 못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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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쪽 밑에 내려가시면은. 해송이 있어요. 해송. 해송밭이 쭉한 25m부터 30m까지 지금 여기 바닥부터 쭉한 수평으로 한, 한 사, 30m, 40m 동안 계속 해송이 있어요. 와 멋있겠다. 이거 볼 거고 제 최대 수심은 35m. 네. 포티. 네. 포티. 40m. 그러니까 카메라 이거. 40m? 카메라에 40m. 이거 강사님 죄송해요. 분량 좀 살리고 갈게요. 까봐. somebody 라서 원샷 됐는데 실리바. 어 오늘 시디님 좋아하는 분위기 아닌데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 발디딜 틈 없던 곳이 손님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시내는 안 나오리라 마음먹었는데 결국 시내 나왔어요. 이곳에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도 손님이 없네요. 다시 턴. 그래도 숙소랑 가까운 칠리바로 왔습니다. 음... 술한잔 마시고 이야기 나누기엔 너무 시끄럽고 우리끼리 댄스를 추자니 너무 허전하고. 예전에 호황을 누리던 칠리바가 어쩌다가 이렇게 손님이 하나도 없게 되었을까요? 씁쓸한 마음 안고 리조트로 돌아갑니다. 하나 둘셋 네. 이거는? 왜 근데 잘 나왔어? 좋습니다. 그니까 고래상어를 보고 싶은 갈망을 이렇게 담아봅니다. 가가가 가. 꼴찌가 이기는, 거죠? 꼴찌가 이기는 거? 꼴찌가 꼴찌. 이기는 거? 꼴찌가 이기는 거. 자 준비됐어요. 네. 3, 2, 1, 땅. 시미아의 강사들의 수영 시합. 꼴찌가 이기는 거라면 1등한 사람이 술 쏘는 건데 그래도 1등에 대한 부심을 놓지 못하네요. <laughs> 아, 아, 여기 나, 아비규환이네 아비규환. 자, 1등 아니요? 이요자1등1등1등요어 근데 그거 알죠? 갔다 오셔야 돼요. 자 이제 연습 게임 잠깐. <laughs> 좋다. <laughs> <자, 타! 웃음> 내일 저희는 진짜 고래상어를 보러 오슬베에 갑니다.